문사령관, 국회 정보위에서 휴민트 조직 다 깨져가지고 정보사령부 세우라고 인력이고 예산이고 다 지원해 줄 테니 거기에 집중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예, 하셨습니다.
왜 그래요 지금? 근데 지금 <clears throat> 귀하가 보낸 정보사 계획처장 이름 뭐예요?
제한됩니다.
네? 고동희 맞죠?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맞, 맞아요, 안 맞아요? 본인이 보낸 사람이잖아요. 불법적으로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서버를 탈취하는 행위를 시킨 거고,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보고를 받았다는 거죠, 문사령관님.
자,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시면 핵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해 보세요.
예. 저희가 받은 임무는 선관위에 가서 어, 전산실 위치를 확인해라. 그 다음에 거기를 지키고 있다가 다른 팀이 오면 인계해주고 복귀해라.
그래서 전산실 위치를 확, 확인했고 각 주요 서버마다 이거는 사전투표용이다, 저거는 선거인 명부다 다 찍어서 사령관에게 보고, 보고한 거죠.
그건 사실이랑 다릅니다.
사령관 보고 안 받았어요? 그러면 고동희가 찍은 그 사진은 누구에게 전송됐습니까?
제가 받았고 제가 찍어서 보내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근데 지시한 목적은
그렇죠? 됐어요. 그러면, 그러면 에이치아이디 속초에서 일곱 명 누가 오라고 그랬어요?
속초에서 일곱 명이 온 건 사실이랑 다릅니다.
백여 단은 누가 보냈어요? 대기 누가 시켰어요?
제가 장관님께 임무 받고 지시를 했습니다.
지시했죠?
예.
감청팀 누구누구 대기시켰어요?
감청 기능 자체가 저희 사령부에 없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보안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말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들어가세요. 오후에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예.
네. 위원장님, 국민 여러분, 제가 계엄 시도에 대해, 의도에 대해 장관 인사청문회 때부터 육군참모총장, 육군본부 국정감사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진우 수방사령관, 여인형 사령관은 국회 정보위에서, 그리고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국회 국정감사와 특전사 국감에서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 할 때마다 야당 의원들과 해당 지지자들은 정치선동이다, 망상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저희는 끊임없이 이걸 추적하였습니다.